여러분, 올 한 해를 돌아보면 혹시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나 정말 어떻게 버텼지? 때로는요, 내 힘만으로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 그런 시간들을 우리가 지나오곤 합니다. 오늘은 바로 그 보이지 않는 힘, 우리를 결국 다시 일어서게 만드는 그 근원에 대한 이야기를 좀 깊이 있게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이 강력한 고백으로 한번 시작해보죠. 신약 성경의 거의 절반을 썼다고 하는 사람, 기독교 역사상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친 사도 바울조차도요, 넘어질 수 있다는 자기 자신의 연약함을 이렇게나 솔직하게 인정했어요. 이 고백이 뭘 보여주냐면, 나도 넘어질 수 있다. 이 겸손한 인정에서부터 모든 이야기가 시작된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네 가지 단계를 차근차근 따라가면서 희망의 메시지를 발견해 볼 겁니다. 먼저 우리를 단단하게 지탱해주는 은혜라는 기반을 확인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왜 넘어지는지 그 현실적인 이유들을 살펴볼 거예요. 그리고 가장 위험한 순간이죠. 교만의 문제를 짚어본 뒤에 마침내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에 다다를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열쇠부터 열어볼까요? 바로 은혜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어떻게 한 해를 버텨냈는지 정말 설명하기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어쩌면 그게 바로 우리 자신의 노력 너머에 있는 어떤 것, 그러니까 은혜가 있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잠시만 이 질문에 스스로 답해 보시겠어요? 지난 한 해 무엇이 당신을 계속 나아가게 했나요? 음, 가족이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작은 성취감이었을 수도 있겠죠. 그 답 안에 오늘 이야기에 아주 중요한 실마리가 숨어 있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들 있으신가요? 정말 깨진 항아리처럼 마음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던 순간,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저 멀리 등대빛 하나를 발견했던 그런 순간, 아니면 엉킨 실타래 같던 문제의 끝에서 희미하게나마 길을 발견했던 기억. 우리가 이런 어려움들을 이겨낸 건요, 단순히 우리의 의지가 막 강해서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어떤 손길, 바로 은혜가 우리를 붙들고 있었기 때문일지도 모른다는 거죠. 이건 그냥 성공담이 아니고요. 은혜를 체험한 순간들의 기록인 셈입니다.
이 은혜라는 개념이 좀 막연하게 들리실 수 있는데 이걸 아주 강력하게 보여주는 이미지가 하나 있어요. 성경에 보면 광야에서 목말라 죽어가던 이스라엘 백성이 있거든요. 근데 모세가 지팡이로 반석을 딱 내리치니까 거기서 물이 터져나와서 다들 살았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깨어진 반석이 바로 상처를 통해 우리에게 생명의 물을 흘려보내는 그리스도를 상징해요. 그러니까 메마른 사막 같은 우리 인생에서 버틸 힘을 얻는 근원은 바로 이 반석에서 흘러나오는 은혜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질문이 생기죠. 이렇게 우리를 지탱하는 은혜라는 기반이 있는데도 우리는 왜, 왜 이렇게 자꾸 넘어지는 걸까요?
이제 우리를 넘어지게 만드는 아주 현실적인 네 가지 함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이게 수천 년 전 사람들 이야기인데 정말 놀랍게도 오늘날 우리 모습이랑 너무나도 닮아 있습니다.
이 네 가지 함정은요, 우리 삶에 아주 교묘하게 파고들어요. 첫째, 우상숭배. 이게 뭐 황금송아지 앞에 절하는 옛날 얘기 같죠? 절대 아니에요. 아, 이 프로젝트만 성공하면 이만큼 돈만 벌면 행복해질 텐데. 이렇게 믿는 마음이 바로 현대판 우상숭배입니다. 두 번째는 음행. 하나님의 질서를 무시하고 내 인생은 내 거야 하면서 내 마음대로 살려는 태도죠. 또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이 진짜 계시긴 한 걸까? 하면서 그분의 돌보심을 시험하고 과거에 받은 수많은 은혜는 까맣게 잊은 채 지금 처한 상황만 보고 원망하는 것. 이 모든 게 결국 우리를 붙들고 있는 은혜의 강에서 멀어질 때 시작되는 겁니다.
그런데 진짜 무서운 사실이 뭔지 아세요? 우리가 가장 넘어지기 쉬운 순간이 역설적이게도 우리가 가장 안전하다고 느낄 때라는 겁니다. 바로 이만하면 됐다고 생각하는 그 영적인 교만, 그 안일함에 대한 아주 날카로운 경고가 이어집니다.
이 경고의 칼날은 정말 날카롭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지금 넘어져서 힘들어하는 사람한테 하는 말이 아니거든요. 나는 괜찮아. 나는 신앙생활 잘하고 있어. 라고 자신하는 사람들, 바로 우리를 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서 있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 자신감이 사실은 우리 발밑의 땅을 가장 불안정하게 만든다는 정말 무서운 통찰인 거죠.
이 경고가 얼마나 현실적인지 성경 속 위대한 인물들의 이야기를 보면 정말 뼈아프게 와닿습니다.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왕으로 불렸던 솔로몬을 한번 보세요. 그는 하나님께 정말 상상도 못할 축복을 받았지만 바로 그 성공의 정점에서 교만해져서 다른 신을 섬기는 우상숭배에 빠지고 말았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최고의 칭찬을 들었던 다윗 왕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전쟁에서 이기고 나라를 굳건히 세운 뒤에 나는 이제 안전하다고 자신했을 바로 그 순간 그는 한 여인을 탐하고 그의 충성스러운 부하를 죽음으로 내모는 끔찍한 죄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곁을 그림자처럼 따랐던 수제자 베드로마저도요. 다른 사람은 다 주님을 버려도 저는 절대 안 버립니다. 이렇게 호언장담한 지 불과 몇 시간 만에 힘없는 하녀 앞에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저주하면서 부인했죠. 지혜의 왕 솔로몬, 믿음의 용사 다윗, 열정의 제자 베드로. 이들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 딱 하나입니다. 그 누구도 자기 힘만으로는 넘어지는 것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사실이죠.
자, 우리가 이렇게 연약하고 넘어지기 쉬운 존재라면 대체 희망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이제 이 어두운 현실을 뚫고 들어오는 한 줄기 빛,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으로 나아가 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결론이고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아, 이 약속의 말씀은요, 절망의 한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정말 엄청난 위로와 힘을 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시련은 허락하지 않으신다는 것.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시련의 막다른 골목에서 반드시 빠져나갈 길, 피할 길을 만들어주신다고 약속하신다는 점이에요. 절대로 우리를 혼자 내버려두지 않겠다는 약속인 거죠.
이 위대한 약속 안에는 세 가지 놀라운 진리가 담겨 있어요. 첫째는요, 지금 내가 겪는 이 고통이 나 혼자만 겪는 특별한 저주가 아니라 이 광야 같은 세상을 걷는 모든 사람이 겪는 보편적인 시련이라는 위로입니다. 둘째는 내가 실패하고 넘어져도 마치 폭풍 속의 닻처럼 변함없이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있다는 사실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셋째. 하나님은 어두운 터널의 끝에 반드시 출구를, 우리를 이끌어낼 손길을 마련해 주신다는 희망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피할 길이라는 단어 있잖아요. 이게 원래 그리스어로는 ἔκβασις라고 하는데요. 이 단어의 뜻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그냥 견뎌내라 라는 소극적인 의미를 넘어서요. 출구, 탈출로라는 훨씬 더 적극적인 의미를 가져요. 마치 사방이 벽으로 막힌 방에 갇혔을 때 갑자기 비밀의 문이 짠 하고 열리는 것과 같다고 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직접 만들어주시는 비상 탈출구인 셈이죠. 그렇다면 이 놀라운 ἔκβασις, 이 비상 탈출구는 우리 삶에 어떻게 나타날까요? 정말 중요한 점은요. 대부분의 경우 이 탈출로는 아주 평범한 모습, 바로 사람을 통해 주어진다는 거예요. 모든 걸 포기하고 싶었던 날, 친구가 무심코 건넨 따뜻한 커피 한 잔, 도저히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선배가 들려준 조언 한마디, 넘어져서 일어날 힘조차 없을 때 나를 위해 조용히 기도해주는 가족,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마련하신 구체적인 피할 길이자 ἔκβασις입니다.
이제 모든 내용을 마무리하면서 이 질문을 여러분 자신에게 던져보시길 바랍니다. 새롭게 시작될 한 해, 여전히 내 힘으로 설 수 있어라는 교만에 기댈 것인가요? 아니면 나는 언제든 넘어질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임을 인정하고 넘어질 때마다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그 신실한 약속의 손을 붙들 것인가요? 이 선택이 앞으로 여러분의 일 년을 그리고 인생의 방향을 결정할 겁니다. 부디 그 약속 안에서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소망 가득한 새해가 되리를 바랍니다.